내려갑니다.
아, 그건 가늘게 내려오네. 응?
아, 항상 내려갑니다.
아, 약초꾼 다 됐습니다. 하늘타리,
아, 이거 뭐,
하늘수박, 하늘수박 대단합니다. 이거는. 캐기가 쉽습니다.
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.
네. 내려갑니다. 하늘수박. 여기 좀 보세요. 오빠. <laughs> 아이고, 참.
죽여줍니다, 아주.
에? 죽여주네.
아, 이런 기분에 산에 다닙니다.
죽여줍니다. 그러니까, 죽여준다. 끝이 안 보이네요. 이건 한 400년 됐나. <laughs>
아, 그냥 한 40년 됐을 겁니다.
이거 암을 다 녹여주는 뿌리라느니.
암세포를 숨을 못 쉬게,
암세포를 다 녹여 숨을 못 쉬게 하는 뿌리.
암세포를 죽여버리는 세포, 죽여버리는 약초를 가진,
그러니까 우린 이거 우리끼리만 <laughs> 먹어야지 한 사람 주면 안 돼. 우리 아들 주고 <laughs> 우리 아들은 줘야지.
아, 우리 노인네 드려야지.
<laughs> 노인네도 데리고. 아유, 암 안 걸리셨잖아 아직. 대단하다, 대단해. 이거 있잖아, 집에 갖고 가서 싹 씻어서 작두로 쓸어서 말려야 돼.
아니, 아니, 이거 잘해서 술 담궈도 돼.
술 담아도 된대?
그럼, 끝내주잖아.
그랬어?
생긴 대로.
아, 그래. 길게 그 병을 긴 거 사갖고 이거는 술 담아야 되겠다.
이게 멋있게 해가지고. 그럼.
어?
이거 100만원 이상은 받아야 돼, 팔면.
응. 그렇지. 암세포를 죽이는 건데.
그럼, 당뇨도 다 낫고.
그럼 100만원 이상 받아야지.
산삼보다 더 좋은 거지.
야,
하늘이 내린 명약이.
이거 저거잖아. 이거 자연이잖아. 재배한 게 아니잖아.
자연산,
자연산.
한국 토종.
그러니까.
하늘이 내린 명약.
알쌍.
아, 이거 병에 담으면 얼마나 이쁘겠어.
어머, 길다, 길어.
거기라도 아직 멀었어.
아직 멀었어? 아, 저 새순 나온 건 또 어떻게 알고 그걸 깨는 거야. <laughs>
하, 왜 그러니?
기가 막히다.